중국 없으면 미국은 아무것도 못하잖아. 겨우 이런 산불 하나도 제대로 못 끄고 허둥대면서 결국 또 중국에게 의존해서 도움을 받을 생각이나 하고 있지. 우리 중국은 그걸 다 알면서도 넓은 아량을 베풀어 그들을 돕고 있는 거야. 여기 한 중국인 대학생이 여러 학생들 앞에서 열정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곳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캘리포니아 주립대학교에서 사회복지학을 전공하고 있는 올리비아입니다. 어릴 적부터 저는 남을 돕는 것을 좋아했어요. 제 주변 친구들은 때로 왜 그렇게 남을 위해 애쓰냐고 묻곤 했지만 저에게는 그게 너무 자연스러운 일이었어요. 그 이유를 생각해보면 아마도 저희 어머니와 함께한 시간에서 비롯된 것 같아요. 제 어머니는 시각장애를 가지고 계세요. 태어날 때부터 그런 건 아니었지만 제가 태어나기 전 심각한 사고로 시력을 잃으셨다고 들었어요. 그리고 제가 어릴 때부터 어머니는 항상 제 옆에 계셨고 그분의 따뜻한 손길과 목소리는 저를 언제나 편안하게 만들어 주셨어요. 하지만 어머니가 보지 못하신다는 사실은 어린 저에게 큰 책임감을 안겨줬던 것 같아요. 유치원 시절에는 어머니를 안내해 드리면서 주변을 설명해 드렸고 초등학생 때부터는 집안일이나 장보기 같은 일도 도왔어요. 어머니와 저는 서로에게 의지하며 살아왔기에 저는 늘 약자를 돕는 것이 너무도 자연스러운 일처럼 느껴졌어요. 그리고 저희 아버지는 소방대원이십니다. 소방대원의 삶은 정말 쉽지 않다는 것을 저는 어릴 때부터 알고 있었어요. 아버지는 교대 근무를 하셔서 일정한 패턴이 없었고 하루 종일 집에 계실 때도 있었는가 하면 며칠간 보이지 않을 때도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어머니를 돌보는 시간이 더 많았고 아버지가 집에 계실 때는 온 가족이 함께하는 시간을 정말 소중히 여겼어요. 아버지는 집에 계실 때면 항상 어머니와 저에게 따뜻한 미소와 사랑을 아낌없이 주셨어요. 하지만 아버지는 늘 피곤한 모습이었고 저는 어릴 때부터 아버지를 편하게 해드리고 싶어 집안일을 도맡아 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이 모든 경험이 저를 더 강하게 만들어준 것 같아요. 그리고 어머니는 항상 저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해주셨어요. 비록 앞을 보지는 못하지만 어머니는 세상을 보는 눈이 정말 넓으신 분이었어요. 어머니는 종종 제가 힘들어할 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올리비아, 너의 눈이 내 눈이야. 나는 네가 보는 세상을 내 눈을 통해 볼 수 있어. 그러니 내가 보는 세상이 아름답기를 바랄 뿐이야. 저는 이 말을 들을 때마다 어머니를 위해 더 열심히 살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 제가 사회복지학을 전공하게 된 이유도 바로 여기에서 시작된 것 같아요. 저는 어머니를 돕고 또 아버지의 희생정신을 본받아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고 싶었어요. 세상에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다양한 이유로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저는 그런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고 싶었어요. 그래서 대학교에서 사회복지를 전공하면서 더 많은 것을 배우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다가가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제 꿈은 저처럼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따뜻한 손길을 내미는 것입니다. 어머니와 아버지께 받은 사랑과 희생정신을 되돌려 드리는 가장 좋은 방법이기도 하겠죠. 우리 가족의 이야기는 평범해 보일지 몰라도 저에게는 매 순간이 너무 소중하고 특별해요. 하지만 며칠 전 제가 살고 있는 동네 근처에서 엄청나게 큰 산불이 시작됐어요. 처음에는 그냥 뉴스 속 한 장면처럼 느껴졌는데 시간이 갈수록 그 불길이 점점 더 커지고 가까워지면서 이게 정말 우리 모두에게 닥친 현실이라는 걸 깨닫게 됐죠. 모든 TV 채널이 이 산불 소식을 전하고 있었고 우리 가족도 하루 종일 화면에 눈을 떼지 못했어요. 캘리포니아주 로스앤젤레스에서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난 산불은 닷새째 계속되고 있어요. 제가 사는 곳에서 멀지 않은 퍼시픽 팰리세이즈 지역에서 시작된 팰리세이즈 산불이 가장 처음 발생했다고 해요. 그런데 이후 이튼 산불, 허스트 산불, 그리고 케네스 산불까지 총 4건의 산불이 한꺼번에 번지면서 걷잡을 수 없는 상황이 됐어요. 지금은 산불 피해 면적이 156나 된다고 하더라고요. 서울시 면적의 4분의 1 정도라고 하니 얼마나 큰 피해인지 상상이 가시나요? 더 안타까운 건 생명 피해가 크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최소 11명이 사망하고 13명이 실종된 것으로 추정된대요. 하루에도 수십 명이 대피하고 있지만 불길이 너무 빨리 번져서 피하지 못한 분들도 많을 거라 생각하니 마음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팰리세이즈 산불과 이튼 산불의 진압률이 겨우 10%대에 머물러 있다고 해요. 불을 끄기에는 물도 부족하고 바람까지 계속 불어서 상황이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대요. 이번 산불은 경제적 손실도 엄청나다고 해요. 2018년에 있었던 북부 캘리포니아 산불 피해액의 5배가 되는 규모라니 정말 상상도 할 수 없는 숫자죠. 산불이 이렇게 걷잡을 수 없이 커진 가장 큰 이유는 산타애나 바람 때문이라고 하더라고요. 이 바람은 캘리포니아 내륙의 시에라네바다 산맥에서 해안 쪽으로 부는 뜨겁고 건조한 바람인데 최대 풍속이 160에 이른대요. 사람들이 악마의 바람이라고 부르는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불길을 너무나 빠르게 퍼뜨리고 심지어 방향까지 예측하기 어렵게 만든다고 하니까요. 그런데 이런 일이 자꾸 반복되는 이유는 기후변화 때문이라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전문가들은 캘리포니아의 산불 피해가 점점 커지는 이유로 기후변화를 꼽고 있더라고요. 지구가 점점 더워지고 강수량이 줄어들면서 땅과 나무가 말라가는 상태가 지속되고 있대요. LA도 작년 여름 기록적인 폭염과 가뭄을 겪었다고 하니 이번 산불이 이렇게 심각해진 것도 무리가 아니라고 느껴져요. 모든 TV 채널이 산불 소식을 다루고 있었고 화면 속 번져가는 불길은 정말 현실 같지 않았어요. 그런데 아버지가 갑자기 일어나시더니 큰 가방에 짐을 싸기 시작하셨어요. 아버지의 표정은 굳어 있었고 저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얼떨떨했어요. 아버지는 직감적으로 아셨던 것 같아요. 이 정도로 큰 산불이라면 본인의 관할 지역이 아니더라도 지원 요청이 있을 거라고요. 당분간 집에 못 올 것 같다. 내가 어머니 잘 돌봐야 한다라고 말씀하시고는 짐을 마저 챙기셨어요. 제게 어머니를 잘 부탁한다며 떠나시는 뒷모습을 보는데 제 마음속에 알 수 없는 두려움이 밀려왔어요. 아버지가 안전하게 돌아오실 수 있을까 하는 걱정 때문이었죠. 하지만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은 척 잘 다녀오세요라고 말씀드렸고 어머니와 꼭 안아드렸어요. 얼마 지나지 않아 뉴스에서 정말로 주변 도시 소방관들이 LA로 파견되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왔어요. 심지어 LA 시청 공무원들, 그리고 죄수들까지 화재 현장에 투입되고 있다는 내용도 보고됐어요. 이번 산불이 얼마나 심각한지 실감하게 됐죠. 아버지가 떠나신 후로 어머니와 저는 하루 종일 뉴스를 지켜보며 불길이 잡히길 기도했어요. 그런데 학교에서도 뜻밖의 소식이 전해졌어요. 이재민을 돕기 위한 봉사활동에 참여할 학생들을 모집한다는 공지가 나온 거예요. 봉사활동에 참여한 학생들에게는 졸업 후 취업할 때 유리한 추천서를 써준다는 조건이 붙어 있었죠. 하지만 저에게 그런 조건은 중요하지 않았어요. 이 활동은 저에게 단순히 도움이 되는 기회가 아니라 같은 미국인을 위해 당연히 해야 할 일이었거든요. 저는 망설임 없이 신청서를 작성했어요. 또한 아버지가 현장에서 얼마나 고생하고 계실지 생각하니 제가 할 수 있는 건 이런 방식으로라도 돕는 거라고 생각했어요. 비록 아버지와 직접 같은 현장에서 일할 수는 없었지만 제 나름의 방식으로 미국 사회에 기여하고 싶었죠. 하지만 집에 어머니를 두고 떠나야 한다는 것이 가장 큰 걱정이었어요. 어머니를 혼자 계시게 하는 게 마음에 걸렸거든요. 어릴 적부터 어머니를 보살피며 자란 터라 집을 비운다는 것은 저에게도 큰 결심이었어요. 한참을 고민하다가 옆집에 사는 이웃 아주머니가 떠올랐어요. 아주머니는 저희 어머니와 제가 어릴 적부터 친하게 지낸 분으로 제게는 마치 또 다른 가족 같은 존재였어요. 어머니가 불편할 때마다 도움을 주셨던 분이라 봉사활동에 참여하는 동안 어머니를 잠시 부탁드릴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이웃 아주머니를 찾아가 상황을 설명드렸어요. 제가 일주일 동안 LA로 봉사활동을 다녀와야 할 것 같아요. 그동안 어머니를 조금만 봐주실 수 있을까요? 라고 말씀드리자 아주머니는 흔쾌히 고개를 끄덕이며 저를 안심시켜 주셨어요. 내가 좋은 일을 하러 가는 거라면 내가 당연히 도와야지. 걱정하지 말고 다녀와. 너희 어머니는 내가 잘 챙길게. 아주머니의 따뜻한 말에 큰 위로를 받았어요. 덕분에 저는 마음 놓고 봉사활동에 집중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어머니께도 이 사실을 말씀드렸더니 처음엔 걱정하셨지만 이내 고개를 끄덕이며 저를 격려해 주셨어요. 내가 가서 좋은 일을 한다면 난 그게 제일 자랑스러워. 아주머니께 부탁드렸으니 난 걱정 안 해도 돼. 마음 편히 다녀와. 어머니의 따뜻한 말은 저에게 더 큰 용기를 주었어요. 그렇게 저는 어머니의 응원과 이웃 아주머니의 도움에 힘입어 봉사활동에 참여하기로 했어요. 그렇게 다음 날 LA로 출발하기 위해 학교로 모였어요. 봉사활동에 참여하겠다는 학생들은 생각보다 많았어요. 하지만 솔직히 말하자면 대부분은 졸업 후 취업에 도움이 될 추천서를 받기 위해 신청한 것 같았어요. 그래도 지원자가 많다는 건 좋은 일이겠죠. 많은 사람들이 이재민을 돕고자 한다는 사실만으로도 힘이 되는 느낌이 들었어요. 출발 전 교수님께서 봉사활동의 세부적인 계획과 임무에 대해 설명해 주셨어요. 저희가 할 주요 활동은 화재로 집을 잃은 피해자들을 지원하고 소방관들이 더 나은 환경에서 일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라고 하셨어요. 교수님은 여러분이 위험한 화재 현장에 투입되는 일은 절대 없을 겁니다. 대신 이재민 대피소에서 생필품과 음식을 나누어 주고 쉼터를 정리하며 소방관들이 쉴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하는 데 도움을 줄 겁니다. 라고 강조하셨죠. 그렇게 저희는 교수님의 이야기를 모두 듣고 버스를 타고 출발했어요. 버스 안은 처음엔 조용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학생들끼리 이야기가 오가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그때 중국인 학생인 팅팅이 갑자기 자신의 스마트폰을 꺼내 들더니 다른 학생들에게 무언가를 보여주며 이야기를 시작했어요. 팅팅은 평소 중화사상에 깊이 빠져있는 학생이었어요. 팅팅은 중국의 역사와 문화를 자부심의 원천으로 삼으며 중국이 세계에서 가장 위대한 국가라고 믿었어요. 종종 강의 중에도 중국은 세계의 중심이고 다른 나라는 모두 중국의 영향을 받은 하위 문명이라는 식의 발언을 서슴지 않았죠. 팅팅의 이런 태도는 단순한 애국심을 넘어선 것이었어요. 그녀는 중화사상에 입각해 주변국들을 바라보며 특히 한국이나 일본 같은 동아시아 국가들에 대해 중국의 문화적 유산을 가져간 나라라는 편견을 가지고 있었죠. 그녀는 중국 음식이 세계 최고라고 자랑했고 심지어 김치와 한복, 심지어 케이팝까지 중국이 원조라는 이야기를 자주 하곤 했어요. 학교 생활에서도 그녀는 이런 사고방식을 쉽게 드러냈어요. 팀 프로젝트를 할 때도 무조건 중국의 방식을 따라야 해라며 자신만의 방식으로 진행하려는 경향이 있었고 다른 학생들이 반론하면 중국은 세계를 이끌고 있는 국가야. 그러니 내 방법이 맞아라고 주장했죠. 팅팅과 같은 조에 배정된 학생들은 그녀의 이런 태도에 피곤함을 느끼면서도 그녀의 열정이 잘못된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다는 생각을 하곤 했어요. 팅팅은 또 모든 정보는 중국의 공영방송이나 SNS가 정확한 정보의 출처라고 여겼어요. 그녀는 웨이보와 위챗에서 접한 내용을 그대로 사실로 믿었고 이를 주변 사람들에게 전파하려고 했죠. 미국에서 생활하면서도 그녀는 자신이 접하는 다른 문화나 정보에 대해 배척하는 태도를 보이며 중국이 세상을 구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자랑스럽게 퍼뜨리곤 했어요. 팅팅이 또 이야기를 시작했어요. 그녀는 특유의 자신감 있는 목소리로 중국의 SNS, 웨이보와 위챗에 올라온 글을 보여주며 흥미로운 이야기를 풀어냈어요. 지금 LA는 중국이 살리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야. 팅팅은 이렇게 말하며 스마트폰 화면을 우리에게 내밀었어요. 저는 처음엔 무슨 말인가 싶었지만 그녀가 보여주는 글과 사진들을 보며 점점 놀라지 않을 수 없었어요. 팅팅의 설명에 따르면 이번 LA 산불로 피해를 입은 이재민들에게 가장 필요한 물품들인 마스크, 식수, 약품, 담요, 텐트 등은 모두 LA에 거주하는 중국 커뮤니티에서 지원한 것이라고 했어요. 그녀는 이건 단순한 기부 수준이 아니야. 우리 중국인들이 단합해서 정말로 큰일을 하고 있어. 라고 자랑스럽게 말했어요. 특히 그녀는 몇 가지 구체적인 예를 들며 이야기를 이어갔죠. 팅팅은 웨이보에서 본 사진들을 가리키며 말했어요. 여기 봐.
이게 우리가 보낸 마스크랑 담요야. 중국 커뮤니티에서 자발적으로 모금 활동을 해서 이런 물품들을 준비했어. 그리고 저기 보이는 건 이재민들을 위한 임시 숙소야. 대부분 중국인들이 운영하는 호텔과 모텔을 임시로 개방해서 제공하고 있는 거야. 이재민들이 편하게 머물 수 있도록 우리 사람들이 나선 거지. 그녀는 또 LA 중심가에 있는 카페와 식당 이야기를 꺼냈어요. 우리 중국인들이 미리 선결제를 해둬서 화재 현장에서 지친 소방관들이 편히 들어와서 쉬고 음식을 먹을 수 있도록 배려하고 있어. 이건 단순히 돈을 쓰는 게 아니라 정말 마음에서 우러난 배려야. 미국은 우리 중국인들을 싫어하지만 우리는 미국보다 더 강대국이니까 이런 식으로 돕는 거야. 그뿐만이 아니었어요. 그녀는 이어서 중국의 대기업들의 지원으로 위험한 화재 현장에 푸드트럭을 보내 현장에서 직접 식사를 제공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했어요. 위험한 곳에서도 소방관들이 식사를 할 수 있도록 우리 대기업들이 나서고 있어. 이런 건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우리 중국이니까 가능한 거지. 팅팅은 마치 자신이 이 모든 활동을 직접 기획한 사람처럼 열정적으로 이야기했어요. 그녀는 이런 걸 보면 미국이 얼마나 중국에 의존하고 있는지 알 수 있잖아. 미국은 우리를 싫어해도 결국엔 중국 없이는 아무것도 못해 라고 덧붙이며 이번 사건이 중국의 위대함을 보여주는 사례라고 강조했어요. 버스 안의 다른 학생들도 저도 이 이야기를 처음 듣는 터라 정말 놀랄 수밖에 없었어요. 팅팅이 보여주는 사진들은 현장의 구체적인 모습들을 담고 있었고 그녀의 설명은 자신감에 차 있었죠. 중국 커뮤니티가 정말 대단한 일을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결국 버스 안에서는 자연스럽게 팅팅의 이야기와 중국의 헌신적인 활동에 대해 박수를 보내는 분위기가 만들어졌어요. 팅팅은 그 박수를 당연하게 받아들이며 더 큰 자부심으로 이야기를 이어갔어요. 이런 게 바로 우리가 가진 대국의 품격이야. 미국 사람들은 우리를 싫어하지만 그래도 우리는 이런 식으로 도와줘야 해. 중국이 이렇게 도와주지 않았다면 지금 이재민들은 어떻게 됐겠어? 그녀의 이야기는 점점 더 커다란 자부심과 함께 마무리됐어요. 미국 언론이 중국에 대해 뭐라고 하든 상관없어. 중요한 건 우리 중국인들이 실질적으로 이재민들에게 도움을 주고 있다는 거야. 그리고 이게 중국의 위대함을 증명하는 거지. 팅팅의 말은 버스 안의 학생들에게 큰 인상을 남긴 것 같았어요. 대부분의 학생들이 그녀의 말을 듣고 고개를 끄덕이며 감탄했어요. 정말 대단하네. 중국이 이렇게 큰 역할을 하고 있었다니라는 반응도 곳곳에서 들렸어요. 팅팅은 이런 반응에 더욱 의기양양해졌고 자신이 전한 이야기에 만족스러운 듯한 표정을 지었어요. 그렇게 저희는 봉사활동을 위해 이재민들이 머물고 있는 쉼터에 도착했어요. 도착하자마자 눈에 들어온 건 화재로 집을 잃고 여기저기 흩어져 앉아 있거나 지친 얼굴로 누워있는 이재민들이었어요. 그들의 표정을 보는데 가슴이 먹먹했어요. 그 눈빛은 단순한 슬픔이 아니었어요. 삶의 터전을 잃고 희망을 잃은 듯한 말로 형언할 수 없는 감정이 담겨 있었거든요. 어떤 사람들은 멍하니 한 곳만 바라보고 있었고 또 어떤 사람들은 아이들을 꼭 끌어안고 울고 있었어요. 저는 이곳에서 정말 제가 할 일이 많겠구나 싶었어요. 봉사활동 첫날, 저희 학교 학생들은 LA 시청 담당자로부터 간단한 지침을 받았어요. 앞으로 일주일 동안 주로 새로 유입되는 이재민들에게 생필품과 약품, 담요, 마스크 같은 물품을 나눠주는 일을 맡게 될 거라고 했죠. 저는 팅팅과 한조가 되어 일을 시작하게 됐어요. 처음엔 괜찮겠지 싶었는데 일이 시작되자마자 팅팅이 계속 불평을 늘어놓기 시작했어요. 추천서만 아니었으면 이런 거 안 하고 기숙사에서 편하게 쉬고 있을 텐데. 진짜 짜증난다. 팅팅은 그렇게 투덜거리며 일을 대충대충 하고 있었어요. 물품을 나르는데도 힘이 들어 보였고 이재민들에게 물품을 건넬 때조차 친절함이 없었어요. 저는 팅팅의 말을 최대한 무시하려고 노력했어요. 제겐 이 일이 너무 중요했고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고 싶었거든요. 하지만 일을 하면서 한 가지 이상한 점이 눈에 들어왔어요. 우리가 나눠주는 구호물품 하나하나에 모두 한국의 국기가 찍혀 있었던 거예요. 제가 한글을 읽을 줄 몰라서 정확히 뭐라고 적힌 건지는 몰랐지만 이 물품들이 한국에서 보낸 것임이 분명해 보였어요. 팅팅이 버스 안에서 했던 말과는 다르게 느껴져서 의아했어요. 그녀는 분명 LA에 거주하는 중국인 커뮤니티와 중국 기업들이 이 모든 것을 지원했다고 말했거든요. 그 의문은 일을 마친 뒤에도 계속 저를 괴롭혔고 결국 저는 시청 담당자에게 직접 물어보기로 했어요. 혹시 이 구호물품들 중국에서 지원받은 게 맞나요? 라고요. 담당자는 제 말을 듣더니 웃으며 이렇게 대답했어요. 아니에요. 이 모든 물품은 LA 한인 커뮤니티에서 지원한 거예요. 그 순간 저는 너무 놀랐어요. 팅팅이 말했던 이야기가 이렇게 쉽게 들통날 일이라니 믿을 수가 없었죠. 돌아와서 팅팅에게 이 사실을 이야기했어요. 팅팅, 이 물품들 한국에서 보낸 거래. 담당자도 그렇게 말했어. 그런데 팅팅은 제 말을 듣자마자 얼굴이 빨개지더니 화가 잔뜩 난 얼굴로 시청 공무원에게 뛰어가 따지기 시작했어요. 이 물품들은 중국에서 가져온 건데 왜 한국 타령이에요? 그녀는 자신이 본 중국 뉴스를 보여주며 따져 물었어요. 담당자는 황당한 듯 뉴스를 자세히 살펴보았고 뉴스 영상 속 물품에서도 한국 국기가 찍혀 있다는 점을 지적했어요. 담당자는 팅팅에게 이 물품들은 한국 커뮤니티에서 지원한 게 맞습니다. 여기에서 활동하는 사람들도 대부분 한국인들이에요. 라고 설명했죠. 그제야 팅팅은 얼굴이 새빨개졌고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자리에서 일어나 이곳저곳을 뛰어다니며 구호물품을 확인하기 시작했어요. 그녀는 계속해서 이건 중국에서 보낸 물품일 텐데 그럴 리 없어라며 외쳤어요. 하지만 확인하면 확인할수록 물품들이 한국에서 지원된 것임이 명백했어요. 심지어 팅팅은 뉴스에서 봤던 선결제 카페와 식당들까지 찾아가서 묻기 시작했어요. 누가 선결제했나요?
중국인이 한 게 맞죠? 그런데 가게 주인들은 모두 무슨 소리예요? 다 한국인들이 선결제하고 갔어요. 라고 대답했어요. 이 모든 상황은 팅팅을 점점 더 혼란스럽게 만들었고 그녀는 더 이상 감정을 억누르지 못했어요. 그때 시청 공무원이 팅팅을 붙잡고 말리며 오히려 중국인들이 이곳에서 문제를 일으키고 있다는 이야기를 꺼냈어요. 정작 화재로 피해를 입지 않은 중국인들이 구호물품을 쓸어가고 있어요. 게다가 선결제한 가게들만 찾아가서 하루 세 끼를 먹고 있으니 정말로 고생한 소방관들이 식사를 제대로 못하고 있어요. 어디서 무슨 소리를 듣고 온 건지 모르겠지만 이런 식으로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하지 마세요. 그 말을 들은 팅팅은 결국 자리에 주저앉아 오열하기 시작했어요. 우리 중국인이 그럴 리가 없어요. 우리가 정말 미국을 도와주고 있는 게 아니란 말인가요? 그녀는 계속해서 물었고 결국 지쳐 쓰러져 버렸어요. 그 순간 저는 팅팅의 거짓말에 화가 나기도 했지만 한편으로는 그녀가 느낄 충격과 혼란이 이해되기도 했어요. 팅팅이 이런 식으로까지 주장했던 이유는 단순히 자신의 나라를 자랑하고 싶었던 마음이 아니었을까요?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인데 이번 LA 산불과 관련된 중국의 허위 주장은 단순한 오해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었어요. 사건의 전말을 듣고 나니 중국이 미국에서 얼마나 깊이 미운 털이 박혔는지 확실히 알 수 있었죠. 산불 초기부터 중국 공영방송 CCTV는 류사오체라는 특파원을 현지에 파견해 산불 상황을 생생히 전하고 있었어요. 그는 이재민 대피소와 자원봉사 현장을 취재하며 생필품이 나누어지는 장면들을 방송으로 송출했는데요. 여기서 문제가 시작됐죠. 류사오체 기자가 영상에서 촬영한 두 곳의 지원센터는 LA 주정부에서 운영하는 지원센터와 한국 총영사관 및 한인회에서 마련한 물품 창고였어요. 이 두 곳은 각각 생필품과 약품, 마스크 등 다양한 구호 물품을 이재민들에게 제공하고 있었죠. 하지만 류사오체 기자는 방송에서 LA에 거주하는 아시아계 사람들이 산불 이재민을 돕고 있다는 식의 애매한 멘트를 남겼어요. 이 멘트는 중국 내 온라인 커뮤니티와 웨이보 같은 SNS에서 곧바로 잘못 해석되었고, 심지어 LA 중국 영사관이 10만 장의 마스크와 구호 물품을 지원했다는 식의 터무니없는 허위 사실로 변질되었죠. 그 후 중국의 다른 방송사와 커뮤니티들까지 이를 사실로 받아들이며 미국은 결국 중국의 도움 없이는 아무것도 못한다는 허세를 부리기 시작했어요. 이야기는 여기서 더 심각해졌습니다. 미국 주요 언론인 CNN, NBC 등이 한인 커뮤니티와 한국 총영사관의 헌신적인 지원을 보도하며 칭찬을 아끼지 않는 반면 중국의 지원과 관련된 보도는 단 한 건도 없었어요. 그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실제로 중국은 구호 활동에 거의 기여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사실 중국 영사관이 운영하는 지원센터는 아예 존재하지 않았고 산불 이재민들을 위해 선결제된 식당과 카페도 모두 한인들이 마련한 것이었습니다. 한인 커뮤니티는 선결제를 통해 소방관과 이재민들에게 따뜻한 음식과 쉼터를 제공했고 한인 봉사자들은 늦은 밤까지도 구호 물품을 정리하며 쉼터를 돌보고 있었죠. 반면 중국 커뮤니티는 이런 실질적인 지원보다는 허위 정보로 자신들의 이미지를 포장하는 데 급급했어요. 문제가 더 깊어진 이유는 중국의 이미지는 이미 미국 내에서 크게 실추되어 있었다는 점이에요. 최근 몇 년간 미국으로의 불법 이민 문제로 중국은 미국 당국의 골칫덩이가 되었죠. 6개월 동안 남부 국경에서 체포된 불법 이민자 중 25%가 중국인이었고 지난달에는 200명의 중국인이 강제 추방되었다고 해요. 심지어 중국인들이 애용하던 불법 이민 루트였던 에콰도르마저 중국인을 대상으로 비자 면제를 중단할 정도로 문제가 심각했죠. 이처럼 불법 체류와 관련된 문제들, 그리고 동북공정으로 대표되는 문화 갈등까지 더해지면서 미국 내 중국인의 평판은 크게 떨어져 있었어요. 이런 상황에서 중국 공영방송과 온라인 커뮤니티가 퍼뜨린 허위 정보는 미국인들에게 실소를 넘어 불쾌감을 안겨주었고 오히려 중국의 이미지를 더 악화시키는 결과를 낳았어요. 특히 미국에서 한인 커뮤니티의 영향력과 위상이 뚜렷한 LA에서는 이런 허위 정보가 더 큰 반감을 불러일으켰다며 미국인들의 공분을 사고 있었어요. 그렇게 저희는 팅팅과의 한바탕 소동이 지나간 뒤에도 구호활동을 이어갔고 모든 일과를 마치고 숙소로 돌아갈 시간이 되었어요. 이재민들에게 나눠줄 생필품을 정리하고 쓰레기를 치우는 마지막 작업까지 마친 뒤 저는 가벼운 피로감과 함께 내일의 활동을 준비해야겠다는 생각뿐이었죠. 그런데 숙소로 돌아가는 길, 제 눈에 놀라운 광경이 들어왔어요. 분명히 일과 시간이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한인들이 이곳저곳에서 여전히 봉사활동을 하고 있었어요. 구호 물품을 정리하고 이재민들에게 음식을 나누어주고 쉼터 주변을 깨끗하게 청소하는 모습까지 그들은 손 하나 쉬지 않고 계속 움직이고 있었어요. 저는 그 모습을 보며 순간 발걸음을 멈췄어요. 왜 이분들은 일을 멈추지 않는 걸까? 같은 미국인 이재민들인데 오히려 한인들이 더 희생하며 봉사하는 모습이 제게 깊은 인상을 남겼어요. 그들은 아무도 알아주지 않을 일을 묵묵히 해내고 있었고 심지어 그들의 얼굴에는 피곤한 기색보다 따뜻한 미소가 가득했어요. 제가 하루 종일 일하고도 지쳐버린 것과 달리 그들은 끝없이 타인에게 도움을 주기 위해 자신들의 시간을 내놓고 있었던 거죠. 그 광경을 보는데 저는 도저히 숙소로 발길을 돌릴 수 없었어요. 마음 한구석에서 울림 같은 것이 느껴졌고 저도 무언가를 더 해야겠다는 강한 의지가 생겼어요. 그래서 돌아가지 않고 그 한인들과 함께하기로 결심했어요. 그들에게 다가가 저도 도와드릴게요. 아직 힘이 남아있어요 라고 말했죠. 그날 밤 저는 한인들과 함께 밤늦게까지 봉사활동을 이어갔어요. 더 많은 물품을 나르고 쉼터 주변을 정리하고 이재민들에게 따뜻한 차를 건네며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그들과 함께 일을 하면서 저는 그들의 희생정신을 더욱 가까이서 느낄 수 있었어요. 그들은 자신이 얼마나 힘들지보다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얼마나 필요한 존재인지에 집중하고 있었어요. 누군가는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더 나서야 해요. 그래야 이웃이 웃을 수 있잖아요. 라며 제게 따뜻하게 웃어 보이기도 했어요. 그날 밤의 경험은 저에게 너무나 많은 것을 깨닫게 해주었어요. 희생이란 단순히 누군가를 돕는 것을 넘어 그들이 회복할 수 있도록 끝까지 함께하는 것이구나. 진정한 봉사는 보상을 바라지 않고 묵묵히 실천하는 것이구나. 그리고 이런 희생 정신이야말로 우리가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 가져야 할 마음가짐이라는 것을 배웠어요. 그날 이후로도 저는 일과 시간이 끝난 뒤 한인들과 함께 봉사활동을 계속 이어갔어요. 그들과 함께 하면서 저는 진정한 나눔이 무엇인지 배웠고 제 자신이 조금 더 성장한 느낌을 받았어요. 한국인들의 그 헌신적인 모습은 제게 평생 잊을 수 없는 교훈을 남겼어요. 이상, 여기까지 미국 여대생 올리비아의 이야기였습니다. 재미있게 들으셨나요? 다음에도 더 재미있고 감동적인 이야기를 원하신다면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 하나가 저에게는 큰 힘이 된답니다.